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코장티비의 마스코트 해나입니다.
이쯤 되면 팬 한 명쯤 어딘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금내입니다.
금내씨, 금내씨는 대학생 되면 제일 하고 싶던 게 뭐였어요?
대학생 때 소개팅 미팅 꽈팅 이런 거 맨날 맨날 할 줄 알았거든요.
어...
여기까지 할게요.
<laughs> 저는요, 뭐 졸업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대학생들 보면 이 과잠 입잖아요.
네.
그 모습이 너무 귀엽더라고요.
과잠. 오늘 상품 그럼 진짜 해나 씨를 위한 상품이네. 이거 딱 보시면은 야, 이거 딱 입고 나가죠? 그러면 애들이 야, 너 메이플 좀 했구나, 그렇게 하는 마법의 점퍼라고요?
메이플빈 야구 점퍼와 콩과 정령 에코백입니다.
네코장티비에서 그동안 많은 상품 정성스럽게 소개해드렸지만 오늘 상품이야말로 정말 퀄리티 만 퍼센트 저희가 보장한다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.
맞습니다. 이 브랜드 옷들에 비해서 전혀 뒤지지 않는 이 높은 완성도, 그리고 메이플스토리 유저가 아니더라도 입고 또 들 수 있는 실용성까지 정말 지금 당장 계좌이체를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상품이에요.
어우, 예뻐. 네. 저 이거 입으니까 어때요? 약간 십칠 학번 같고 약간 스무 살 같고 그러지 않아요? 선배님? 어때요, 선배님?
그냥 조금 나이 같아요. 그냥 판교에 있는 넥슨 다니고 대리님이시고.
팩폭 어지네요. 팩폭 팩!
그리고 야구 점퍼 하면은 또 따뜻함, 보온성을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.
네. 그쵸. 따뜻하죠? 이게 뭐야? 뭐야?
<laughs> 그래서 한번
안 돼. 안 돼.
<laughs> 바로 녹네, 녹아. 여러분 녹았어요. 자, 이렇게 또 아침 저녁으로 추워지면서 <laughs> 금방 겨울이 올 텐데 여러분, 이 메이플빈 야구 점퍼 하나면 끄떡 없을 것 같아요.
아, 말 왜 이렇게 많아, 오늘 진짜. 빨리.
따뜻하시죠, 금리씨?
따뜻합니다. 빨리.
이렇게 예쁘고 따뜻하기까지 한 메이플빈 야구 점퍼와 에코백 시월 이십일부터 이 주간 카카오 스토리 펀딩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.
빨리 빨리 빨리.
이번엔 놓치지 마세요.
너냐, 꼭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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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졸업한 지 얼마 안 된다는 드립 괜찮은 것 같아요.
네네네.
진짜 얼마 안 됐어요. <laughs>